지난주에 이어서 속회는 묶은 한 몸 공동체다. 그런 말씀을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지난주에 본문이 몸은 하나인데 많은 지체가 있고 몸이 지체가 많으나 한 몸인 것 같이 그리스도도 그러하니라. 이 교회는 한 교회이지만은 교회 안에 지체든 우리 성도 한 분 한 분은 참 다양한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모든 다양한 지체가 하나라는 거예요. 어떤 성도는 손과 같은, 어떤 분은 발과 같은, 어떤 분은 눈과 같은, 뭐 다양한 지체의 의식을 갖고 이렇게 하는데 그 지체들이 하는 일들도 다양하다는 거예요. 그러나 그 하는 일이 그리스도의 복음의 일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믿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난주에 그런 말씀 드렸죠. 티칭, 가르치는 일을 해야 된다. 저도 이번에 우리 그 망해한족 그 세미나를 하면서 성경에 대한, 여러분 정말 성경을 꼭 이 가지고 날마다 성경을 읽어야 된다. 성경을 많이 보시고 여기에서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발견하고 그 성경을 읽는 자체가 은혜이고 여기에서 발견된 말씀을 가지고 교회에서 성도들에게 나눴으면 좋겠다. 그분들은 신학을 공부하지 않았기 때문에 어떤 체계가 없어요. 아주 뭐 신발도 안 신고 다니니까요. 그래서 발바닥에 이렇게 발가락이 벌어졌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 사람들은 신발을 안 신고 다니니까 이렇게 발가락이 벌어지는구나. 그래서 어쨌든 목회자는 가르치는 일을 해야 된다. 어? 예수님의 제자들, 어? 갈릴리 바닷가에서 주님은 시몬에게 물으셨네. 사랑하는 시몬아, 너 나 사랑하느냐? 오 주님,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이 아시지 않습니까? 이 찬양을 부르면서 어? 오늘도 주님이, 예수님이 여러분들을 향해서 부르고 계시다. 어? 우리는 예수님 앞에 응답하는 하나님의 어? 사역자들이 되어야 된다. 어? 너 정말 나 사랑하느냐? 너 정말 나 사랑하니? 그러면 이 양떼 성도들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가르치고 잘 인도해야 된다. 이 그런 신학적인 이제 말씀, 또 성경적인 말씀, 또 집회를 통해서 함께 말씀을 나눈 시간이었어요. 두 번째로는 이 전파하는 것이죠. 어, preaching, 전파하는 것. 주 예수를 믿으라. 어, 다 내게로 오라.
Follow me, 나를 따르라. 예수님 따라오라는 거지요. 그래서 그들에게 주의 복음을 가지고 외치며 전하는 자의 이 삶, 이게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이라는 거예요. 물론 비단 목회자들도 사명이지만 우리 성도들의 삶에 여기에 분명한 이제 꿈을 갖고 우리 비전을 갖는 성도가 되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는 봉사하는 일이라겠죠. 응? 돕고 섬기고 사랑하고 우리가 안아주고, 응? 또 헌신하고, 응? 세워주는 이런 봉사, 고치는 일, 이게 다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사명이고 우리 주님이 감당하신 일인 줄을 믿습니다. 그러면서 이 속회는 작은 공동체, 교회는 당회가 있고 구역회가 있고 지방회가 있고요, 또 연회가 있고 총회가 있잖아요. 또 교회는 속회가 있어요. 속회가 최고 작은 소규모의 기초적인 단, 단, 이제, 어, 단체잖아요. 그 다음에 당회, 구역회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속회는 한 묶은 몸에, 여러분 속회 속도원들은 한 가족인 줄을 믿습니다. 한 가족이라는 거예요. 저는 주일날 보면 여기저기 구석구석에서 속회 예배 드리는 분들을 보면서 가슴이 너무 감사하고 뭉클해요. 음. 여러분, 그런 소규모 작은 이제 모임들이 많아져야 돼요. 음. 사실 그 저희들이 이번 집회 갔을 때에 통성 기도를 하는데 이 사람들이 소리질러 기도를 하지 못하더라고요. 어? 찬양을 크게 부르고 어? 같이 일어나가지고 손들어서 기도하다 보니까 그들도 소리가 터지게 되고요, 어? 눈물도 터지게 되고요. 어? 또 같이 손잡고 기도하다 보니까 어? 지난 시간이 아쉬운 시간이 되는 거예요. 예, 그러면서 나중에 안수기도 하실 때 정말 간절히 사모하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여기 예수님은 음? 이 에베소 교회 장로들에게 어? 에베소 교회 양떼를 잘 부탁한다고 부탁하면서 이제 죽음의 길 예루살렘을 통해서 로마로 가는 길을 떠나잖아요. 어, 주의 제자들이 정말 가지 말라고, 당신 거기 가면 죽습니다, 바울을. 그러나 나의 갈 길을, 응? 이 복음의 길이기 때문에 바울은 가야 된다는 것 아닙니까? 그러면서 눈물로 작별을 하며 에베소 장로들에게 교회 성도들을 맡기는 이 사도 바울의 심정, 또 요한복음 이십일 장을 보니까 이제 사랑하는 시몬에게, 시몬아, 너 정말 나 사랑하느냐? 너 정말 나를 믿느냐? 내 양떼를 치라. 내 양떼를 먹이라. 내 양떼를 잘 부탁한다. 내 양떼를 잘 돌봐줘라. 이 베드로에게 예수님 그렇게 말씀하신 것 아닙니까? 또 지난주에 여러분들에게 속회는 교회 안에 작은 교회라고 그랬어요. 믿습니까? 사도, 사도행전 이 장 사십삼 절 사십칠 절을 보니까 초대교회가 함께 모여서 함께 말씀을 나누고 떡을 나누고 예배하고 기도하는 공동체였잖아요. 또 나의 소유를 내 것이라 주장하지 않고 함께 내놓고 서로 통용하는 초대교회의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어요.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헌금하는 이러한 모습들이 다 뭡니까? 이게 초대교회 성도들이 우리들에게 모범을 보였던 아름다운 신앙적인 삶의 모습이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교회가 그리스도의 몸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몸은 하나이지만은 그 몸에 붙어있는 팔과 같은 성도, 다리 같은 성도, 입과 같은 성도, 눈과 같은 성도, 귀와 같은 성도, 다양한 지체를 이루고 있잖아요. 여러분, 우리의 몸의 어느 부분이든지 한 부분이 아프면은 고통스러운 것이 사실이에요. 내가 손이, 손 필요 없다고? 음? 이거 한번 깨물어 보세요. 얼마나 아프겠습니까? 왜요? 내 지체니까 아픈 거예요. 여러분, 몸은 뼈와 피부와 혈관과 신경, 세포, 조직 다양한 것으로 이제, 이제 연결되어 있는 것처럼 속회도 우리는 교구로 묶여 있고요. 세 속회가 한 교구로, 또 교구가 더채움교회 되고 이 지방의 교회들이 하나가 되어서 어? 지방회를 이루고, 우리 중부에는 서른한 개 지방에 모여서 하나의 연회를 이루고요. 또 전국 감리교회 이백칠십 지방입니까? 이백사십 지방들, 그 지방들이 하나님에서 교단을 이루잖아요. 이런 아름다운 이제 교회 공동체 의식을 갖고 우리가 함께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자, 두 번째로 이제 우리가 앞으로 실천해야 될 것이 무엇이냐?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통한 신앙생활을 경험하는 성도가 되시길 바랍니다. 날마다 하나님의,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는 성도가 되자. 음.
여기서 우리가 예배 생활이 정말 중요합니다. 저는 어린 시절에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저희 할머니가 방 운목에 다라이다가 산발이를 걸쳐놓고 거기다가 떡시루를 갖다 놔요. 그리고 배보재기를 깔아놓고 콩을 담근 콩을 갖다 부어놓더라고. 그 우리들에게 너희들 볼 때마다 저 콩나물 시루에 뭘 주라고요? 물 주라고. 그런데 물을 주면은 이 물이 어떻게 돼요? 밑으로 쑥쑥 다 빠져요. 그런데 콩나물은 쑥쑥 잘. 어떻게 하세요? <laughs> 저만 콩나물 키워본 줄 아는데 우리 다 권사님 장로님들 다. 그런데 물을 안 먹는 것 같은데 물을 주니까 물은 쑥쑥 빠지는데 콩나물은 쑥쑥 자라는. 그런데 있죠. 콩나물 물 안 주면은 콩나물 어떻게 돼요? 뿌리가 나고 또 콩나물 머리, 머리가 대가리 <laughs> 이게 있잖아요. 이상해지잖아요. 음, 썩어요. 여러분, 예배 생활도 마찬가지예요. 예배 생활을 하나님 앞에 잘 예배 생활하는 성도와 어, 예배 생활을 정말 성실하게 하지 않는 성도, 매 주일날 예배 나오지 않으면 있잖아요. 어? 이게 안 돼요. 난 우리 저 이종서 집사님이 아주 오래 집사 주길 잘했다 생각돼요. 우리 이종서 집사님 앞으로 홍성화 집사님 잘 쫓아다녀야 돼. 잘 배우라고. 그래서 오늘 기도하는 거 봤지? 네, 기도 잘 배워요. 아, 집사 직분을 딱 주니까 예배 시간도 잘 참석하고 얼마나 이쁜지 몰라요. 앞으로 우리 교회에 좋은 응, 기둥 같은 좋은 일꾼이 될 줄로 믿습니다. 예배 생활이 정말 중요한 거예요. 저는 그 망해안족 그 목사님들에게 어? 내가 이십 년 전에 저 피나투보 화산에 어? 마니붓교 박이라는 여덟 시간 아홉 시간 되는 지역을 마차를 타고 선교를 가면 가본 적이 있다. 그런데 정작 거기 갔을 때 그 교회를 지켜야 될 담임 교역자는 육 개월 동안 교회를 비우고 저 밑에 어, 마을에 내려가 있더라. 아무리 급한 일이 죽을 일이 아니면은 교회를 비우면 안 된다. 어, 죽으려면 여기서 죽어라, 교회에서. 그게 사명자이고 사역자다. 어? 내가 정말 하나님의 종이고 하나님의 사명자라면은 예배 생활에 성실하게 우리가 해야 된다.
막 통역하는 그 사모님이, 음, 제가 큰 소리로 하니까 성통역한 사모님도 큰 소리로 하니까 그들도 아멘 아멘 하더라고요. 음. 여러분, 예배 생활이 중요합니다. 음. 두 번째로는 이 말씀 생활이 정말 중요해요. 우리가 말씀을 많이 읽으시길 바랍니다. 말씀도 필사하시길 바랍니다. 어, 또 성경 모르는 거 좀 있으면 질문을 하세요. 어, 또 우리는 금주 수요일부터 제자훈련반을 가동을 합니다. 시작할 거예요. 사실 이 제자훈련반 그 과정은 아주 빡센 과정. 매일 한 과씩 적어도 삼십 분 이상씩 그 말씀을 공부하고 묵상하고 정리를 해야 돼요. 그렇다고 뭐 암송하는 거나 무슨 뭐 책을 읽고 무슨 숙제하는 건 없어요. 그 말씀을 정말 내가 집중해서 읽고 묵상해서 하나님이 내게 주신 것을 함께 나누는 시간이 이게 내 것이 되는 거지요. 또 화요일 건 화요일. 그래서 다섯 과를 육 일 동안 해야 되는 거예요. 혹시 바쁜 일정 때문에 한 과를 놓쳤으면은 보너스로 한 과를 준 것, 그 다음, 그 다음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저희들이 준비하면서 이제 두 시간 정도 훈련을 같이 하게 될 것입니다. 말씀을 하나님의 약속이고 그 약속을 붙잡고 성취되기까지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말씀 생활하는 성도가 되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로는 기도하는 사람. 여러분 따라서 합시다. 기도가 답입니다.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에 일을 하십니다. 믿습니까? 여러분, 기도가 답이에요. 기도가 답이에요. 어, 사도 바울이 기도처가 어디 있는가? 어, 그 빌립보에서 성에서 나갔다가 어, 여기 기도하시는 곳이 어딘가 나가봤다가 여인들을 만나서 거기에 루디아를 만나게 되고요. 루디아를 통해서 이 빌립보 교회가 그 가정에서부터 시작되지 않습니까? 여러분, 야고보가 헤로데에게 목이 잘려 죽습니다. 복음을 전하던 베드로가 지금 옥에 갇혀서 깊은 감옥에 갇혀 있어요. 열여섯 명의 네 개 중에 군사들이 베드로를 깊은 감옥에서 지금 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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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철두철미하게 그를 지키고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의 천사가 나타나서 지금 마가의 다락방에서 성령 충만한 초대교회 제자들과 성도들이 기도할 때에 아무리 그 군사를 지키는 깊은 감옥에 있다 한다 할지라도 베드로가 천사를 따라서 뚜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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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어 나오잖아요.
하나님이 하신 일인 줄 믿습니다. 마가의 다락방에 왔을 때 그렇게 믿음으로 기도하던 초대교회 성도들과 제자들도 믿질 못하잖아요. 어느 분이 하나님, 저 앞산을 들어서 이제 산을 옮겨달라고 기도했대요. 저 산을 옮겨달라고 기도하면 기도, 기도가 될까요? 근데 어느 날 기도하다 보니까 그 응? 동네로 고속도로가 뚫려가지고 그 처음에는 어? 이 할머니가 내가 기도한다고 되느냐고 응? 그렇게 반신반의했는데 실제로 기도했더니 이 산이 없어지고 그 산이 없어지고 거기에 고속도로가 뚫려가지고 야, 내가 기도했더니 이렇게 산을 하나님이 없애주시고 옮겨주셨다는 그러한 이제 간증을 제가 들어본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기도가 우리의 삶의 한 부분이 될 줄 믿습니다. 두 번째로 우리 성도들은 아름다운 신앙 추억을 만드는 성도가 되어야 돼요. 여러분, 저 문학산 기슭에 우리 만나교회 시절에 아마 여러분 한 분 한 분 세우셔서 한번 그때 얘기는 해보세요 얘기하면은 아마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죽, 줄줄이 구적을 많은 간증들이 나올 거예요. 추억들이. 어? 비 올 때면 비 올 때 되는 어떤 비 오는 것 때문에 구적구적거리고, 어? 또 눈 올 때는 눈 내리는 그 미끄러운 길 가운데서도 눈 쓸고 그 위에서부터 이 아래 도로까지 눈을 다 쓸었다는 얘기 들었어요. 어? 또 거기가 주택가에서 이 차량을 운행하는데 굉장히 힘든, 자동차를 들어서 옮길 정도로 길을 만들어야 되는 그런 고난도 있었고요. 모기는 모기대로, 또 추위는 추위는 추위대로, 어? 또 어떤 때는 뱀도 나타나고, 또 봄이 되면 벚꽃이 활짝 펴가지고 어? 그 화사한 그 교회 환 전경이 얼마나 아름다운 천국과 같은 곳이 이 만나교회 시절에 그런 추억이 아닙니까? 어? 거기서 금요 기도회, 어? 또 주일 예배, 주일 저녁 예배, 수요일 예배, 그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우리의 신앙을 세워갔던 여러분의 신앙, 과거의 추억, 여러분 행복한 시절이라 생각합니다.
우리 자손들이 그걸 경험했으면 좋겠어요. 또 각 가정에 가서 속회 예배를 드리고요, 같이 나누고요, 뭐 말씀을 나누고 은혜를 나누고, 이게 과거에 우리의 아름다운 신앙생활 모습이 아닙니까? 자, 오늘 이사야서 육십삼 장 십일 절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백성이 옛적 모세의 때를 기억하여 이르되 백성과 양떼의 목자를 바다에서 올라오게 하신 이가 이제 어디 계시냐? 그들 가운데 성령을 두신 이가 어디 계시냐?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백삼십 년에 이제 종살이를 마치고 홍해를 건너서 출애굽을 하잖아요. 여러분, 홍해의 깊은 바다에서 하나님이 구원해 주신 그 은혜를 이스라엘 백성들은 잊어버릴 수가 없습니다. 모세를 따라서 옛적 홍해의 바다를 통과하며 이 구원의 기적을 맛보았던 이 이스라엘 백성들, 그 은혜를 사모하고 그 하나님의 영광을 사모하고 하나님의 그 은총을 앙망하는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신앙생활은 영적인 옛 추억들을 많이 간직한 사람답게 오늘을 우리가 믿음으로 잘 사는 성도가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을 잘 살아야 영적인 추억을 많이 간직할 수 있다는 거예요. 영적인 추억. 추억을 되돌아보면은 참 간증할 것들이 많습니다. 음, 왜 없겠어요? 간증할 어떤 그런 사건들이 얼마나 많겠습니까? 어, 저희 제 고향의 삼봉교회는 사실 큰 교회예요. 이번에 그 담임 목사님이 충청년에 감독이 되셨어요. 거의 한 주일날 천 명 가까이 모이는 시골 교회지만은 그 교회가 저희 집, 어, 집 뒤에 왕소나무 밭에서 어, 그 뭐야 그 어? 전도 부인이 이렇게 거적대기를 치고서 기도하는 기도처를 삼고 있다가 저희 집 사랑방으로 들어와서 예배를 드리기 시작했고요. 이 예배의 처소가 이제 저 풀목굴이라는 황신의 응? 그 장로님 가정으로 가서 예배를 드리고, 나중에 이것이 있잖아요. 또 고대 재빼기 회당으로 가게 되고요. 그런데 그, 그 황, 황신의 그 황권식 장로님은 어느 날 우리 같은 속회예요. 우리 어머니가 속장이고 그 장로님이 속회 인도자인데 그 금요일 날 집이 풀목굴이라는 건데 풀목, 풀목굴 그 집에 홀라당 집이 다 타버렸어요. 초가집이.
그래서 어머니가 속회원들에게 오늘은 장, 장모님 가정에 불이 나서, 우리 어머니가 믿음 없는 말이죠. 장모님 못 오실 것 같으니까 우리 이따가 찬송 하나 부르고 헌금하고 주기도문을 마치죠. 그러다 보니까 이 장로님이 불나가지고 성경 옷까지 뭐 바늘 하나 건진 것이 없어요. 성경책이 없으니까 교회가 성경책 가지고 이렇게 갔다 오다 보니까 한창을 좀 늦으셨는데 오셨어요. 장로님 오셨으니까 온 속도원들이 박수치면서 아유 장로님 어떻게 오셨냐고. 장로님의 가정에 불났는데. 불난 것과 속회 예배드리는 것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상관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여러분은 없는 것 같죠? 근데 사실 믿음 없는 눈을 보면 상관이 있어요. 근데 믿음의 눈은 아무런 상관이 없는 줄 믿습니다. 같이 예배드리는 그러한 은혜로운 그런 시간. 그래요. 여러분, 우리 자손들에게 신앙 간증 얘기를 귀가 딱지가 되도록 들려주시길 바랍니다. 많이 들려주세요. 많이 들려주세요. 음? 우리 지난번 황태진 장로님이 지난주 식사를 할 때, 목사님 옛날에 그 만나교회 시절에 그 저기 누구야 수라바야 이봉수 선교사님, 뭐 우리 권사님들 분이 있잖아요. 그 아주 또 우리 서정욱 권사님인가요? 같은 속회로 모였는데 참 재밌었다고 그렇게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때 얼마나 재밌었으면 장로님이 저에게 목사가 목사에게 그런 얘기를 간증하면서 기쁜 마음을 그 이거 서정욱 권사님 오시니까 한 얘기인 것 같아요. 너무 좋아가지고 목사님 그때 참 속회 저희들 재밌게 말이 참 잘 모였었습니다. 이봉승 선교사, 서정욱 권사, 뭐 또 우리 권사님 몇 분이 같이 그런 얘기 하시더라고요. 여러분, 속회는 아름다운 신앙 공동체로서 좋은 영적인 이제 추억을 남 가질 수 있는 좋은 속회 모임이 될 줄을 믿습니다. 제가 한 가지 여기 마치겠습니다. 지난 몇 주 전에 우리 칠려선교회 권사님들이 저 봄바람이 솔솔 불어오니까 아마 이제 저 우리 강원도 인제에 자작나무 숲 거기 한번 바람 쏘이러 가자. 그때 눈이 왔었어요. 거기 원대리 감리교회가 있어요. 그 원대리 감리교회 목사가 누구냐면 곽성현 목사인데 저 선교중앙교회 곽태곤 목사님 아들이에요. 또 이시병 목사님, 삼산교회 그 목사님 사위죠.
그러니까 우리 권사님들이 원대리 교회에 있으니, 감리교회에 있으니까 과일도 사가고, 또 이영호 권사님이 그, 어, 어, 그, 그 대림에서 나오는 그 물품들 아이스박스 두 박스 준비해 가시고, 또 이 선교에서 작은 선교 헌금도 가지고 가서 가보니까 새파랗게 젊은 서른다섯 살 된 목사님이신데 딸이 둘이에요. 그런데 배가 남산만하게 임신을 했어. 우리 권사님들 생각에, 아, 이번에 이 집에 뭐가 났으면 좋겠다? 그런데 병원 두 번을 갔는데 딸이래요. 아이고. 그래가지고 목, 권사님들이 그 목사님, 사모님, 그 아이들까지 다 데려가서 그 여성이 같이 식사를 점심 맛있게 잘 대접한 거예요. 아마 우리 권사님들이 아이고 하나님 저 집 아들 줬으면 좋겠어. 아마 다 그랬을 것 같아. 그런데 물이 변해서 포도주가 됐어요. 딸이 변해서 아들. <laughs> 그런데 사실은 있잖아요. 아들은 아무것도 아니에요. 아들은 다 장모 밑으로 기어들어가잖아요. 딸이 비행기 태워줍니다. 딸이 최고예요. 응? 그 집이 있잖아요. 다 의사도 다 딸이다 그랬는데 지지난주에 아들이라고 하더래. <laughs> 그래가지고 이번에 그 시아버지죠. 시아버지가 두리안을 사주시더라고요. 응? 두리안을 좋다고. 여러분, 그래요. 이 작은 선교에도 속해도 좋은 모임이 좋은 추억의 공동체를 만들어가는 아름다운 이제 공동체가 되시길 바랍니다. 모이는데 하나가 되시기 바랍니다. 어? 예배하는데 하나가 되시기 바랍니다. 어? 기도하는 일에 하나가 되시기 바랍니다. 전도하는 일에 하나가 돼야 돼요. 아멘. 그래서 여러분, 자녀들에게 예수는 이렇게 믿는 것이란다. 예수는 이렇게 믿었더니 이렇게 하나님이 복을 주시더라. 그렇게 우리 자손들에게 간증하고, 응? 들려주면 그 자손들은 그 이야기를 다 귀담아 듣고 있죠. 응? 그렇게 살게 되는 아름다운 자녀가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요. 오늘 우리 교회의 이 속회, 우리가 예배 생활, 말씀 생활, 기도 생활에 실천하고 본이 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함께 힘쓰는 교회 성도가 되시기 바랍니다. 속회를 통해서 우리가 좋은 영적인 추억을, 간증거리들을 많이 만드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있어서 속회에 빠지지 마시고요. 속회 나누시고요. 속회 보고에서 보면은 여기 보면은 어, 모인 장소, 성경, 헌금, 뭐 성경 읽은 장소, 뭐 재적, 출석 명단, 어, 결석자 명단, 또 뭐 있으면 기도 제목 뒤에다가 적어서 주세요. 그러면 제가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그래서 매주 화요일 날 이 모든 헌금 예, 봉투가 어, 제게 다 보고가 됩니다. 제가 다 보고 한 주간 이 봉투를 가지고 예, 강단에서 기도합니다. 예, 사무실에서 기도합니다. 여러분께서 좋은 속회에 아름다운 공동체로 세워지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